날씨가 되게 좋다. 여기에 물왕이가 <laughs> 뭐 까마귀가 사는데?
더 쓴 거 아니겠지?
그러게 비둘기밖에 없는데?
저기 한 마리 있다.
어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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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저 끝에.
어디?
아닌가 보다.
아, 뭐야.
<laughs> 밖에 완전.
<laughs> 나 저렇게까지
아니, 트라우마 생길 것 같은데, 덜컹.
짓궂은 아빠 처음 본다.
저, 야, 뭐야, 저거. 물왕이 말고.
물왕이 아니고 고양이가 있는데?
약간 신경 쓰고 있다, 지금.
저 흰자로 보고 있어.
숨이 좀 달라졌어.
잔다. 되게 여유롭네.
진짜 외롭다.
물왕이는 없는 것인가? 현지인들한테 물어볼까? Lizard 어디 있냐고.
Lizard로 해야 돼?
Dinosaur.
모니터 해야 되는데?
어? 야, 얘잖아.
어, 깜짝이야.
<laughs> 생각보다 작네?
생각보다. 비둘기 밖에.
만져보고 싶다. 아, 와, 진짜 너무 만지고 싶다.
근데 그렇게 사납지 않을까, 생각보다?
어디가? 물에 들어가, 쟤?
쟤 물 왕도마뱀.
아, 물왕이구나. <laughs> 그러네.
다리 짧아서 뛰지도 못해.
아, 뛸 생각을 지금 안 하고 있을 수도 있잖아. 제가 뛰려고 하면.
갑자기 개빨리 서서 뛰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. <laughs> 두 발로.
<laughs>
아, 근데 여기 너무 좋다.
저 타볼래?
까마귀. 물왕이 사라졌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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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.
우와, 너무 멋있어. 저기 있어. 악어네, 완전. 여기에 더 많다.
아니, 나무들도 다 물왕이 같이 생겼어. <laughs>
한 마리 있었어. 여기 있었어.
도망간다. 도망간다, 도망.
어, 저기도 한 마리 더 있네. 야, 얘 뭐야?
그렇네. 여기도 있, 여기 엄청 커.
야, 크다. 어, 쟤 애기 봐.
그러니까, 사이즈별로 있어. 이게 대, 중, 소. 쟤 도망갔어. 들어간다.
오, 오, 오.
<laughs> 아니, 근데 얘네 물에 들어갈 때가 진짜 웃겨.
<laughs> 것 같아, 레알로.
<laughs>
오.
오.
아니, 수영, 저 발 너무 귀엽게 수영해.
그니까.
딱 붙이고.
근데 얘가 제일 겁이 없다.
응.
다 도망갔는데. 근데 얘가 제일 어른스럽지 않아? 뭐라 하지? 제일,
그러니까, 더 오히려 점잖아.
너그러워. 또 없나? 아이고. 부담스럽지, 내가. 어? 뭐야?
와.
뭐야? <laughs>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찍었는데 저게 뭐야? 안에서 물왕이가 깨문 거 아닐까?
아, 그럴 수도 있겠다. 지금 사냥 중일 수도 있겠다.
진짜 웃기다. 물왕 주차장.
<laughs> 진짜.
<laughs> 물왕 1, 물왕 2, 물왕 3.
야, 얘는 진짜 죽었나? 만져도 가만히 있겠는데, 얘는?
응, 그 정도야. 근데 뒤 눈동자로 너 보고 있긴 하다.
그래? 쟤가 나 본다. 온다.
어, 오네?
간다. 얘 너무
응, 발팔.
삶의 의욕을 잃었는데?
어, 팔바닥 보여. 어, 눈 감았어.
죽었어?
야, 잔다. 죽었어? 눈 감았어.
우리 방금 마지막을 <laughs> 아니다, 아니야, 떴어.
어. <laughs> 넌 이름 지어줄까?
얘 아니야, 얘는 무욕이.
넌 눈피야. 아. 어, 진짜 싸운다.
시비 걸어.
응, 왜 저래?
왜?
얼굴 왜 저래? <laughs>
<laughs> 야, 막 핥아. 왜 와서 쿡쿡 찔러보는 거지? 오, 하품한다. <laughs>
좀 건강해 보인다, 얘가 생긴 거 색깔도.
뭔가 반질반질해.
응.